애기 머리가 계속 여기에 닿아 있는 상태에서 내가 팔이 계속 유지가 된다고 생각해보세요. 이 손목에 부하가 엄청 가겠죠. 그러니까 내가 핸드백 같은 거 무거운 장바구니를 계속 들고 이렇게 다니는 거랑 똑같아요. 손목으로. 그래서 아이를 안으실 때 팁은요. 너무 이 끝에다가 아이 머리를 받치지 마시고 이 전완근 쪽이나 아니면 이 팔목 쪽에 두세요. 손바닥 부분에 두면 우리 지렛대 원리처럼요. 이 끝에서 우리가 물건을 드는 거랑 여기다 두는 거랑은 힘이 틀려요. 이 포스가 틀려요. 이 닿는 부분이. 그래서 애기 머리가 계속 여기에 닿아 있는 상태에서 내가 팔이 계속 유지가 된다고 생각해보세요. 이 손목에 부하가 엄청 가겠죠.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거랑 안 해주시는 거랑 차이가 있고요. 또 손목만 볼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어깨 부분도 같이 봐주셔야 돼요. 그래서 아이 딱 가깝게 해서 아이 좀 머리를 이렇게 좀 위쪽으로 내가 해서 손목에 힘이 덜 가게끔 팔꿈치 부분에다가 대놓고 해주세요.